안녕하세요. 균짱TV의 규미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일본 라멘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일본에서 좋아하는 라멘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그 중에 한 가지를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일본 유학 시절에 알바를 하게 되어 먹어보게 된 라멘인데요. 이게 중독성이 굉장히 강해요. 저에게는 좀 추억이 돋는 그런 장소이기도 한데요. 한번 어떤 라멘인지 영상 함께 보실까요?
こちらへどうぞ。こちら一番奥へどうぞ。こちら一番奥へどうぞ。ないです。
Nope.
영상 맛있게 보셨나요? 아부라소바 가게가 일본에 참 많은데요. 저는 몇 군데 먹어봤었는데 이 가게가 제일 맛있더라고요. 혹시 일본에 여행 오셔서 색다른 라멘을 즐겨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좋아하는 일본 라멘 다른 한 가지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이렇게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도 안녕!